안녕하세요, 리더님들. 김병재입니다. 리더의 매력, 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꼭 보셔야 할 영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입니다. 이 영화의 주요 캐릭터는 3명입니다. 월터는 소심한 소시민에 가까운 인물입니다. 평범하고 지루한 일상 속에서 상상을 통해서만 삶의 낙을 찾다가 잡지사 폐간 위기로 직접 모험을 감행하며 거대한 여정을 시작하게 되죠. 월터의 직장 동료이자 월터가 짝사랑하고 있는 셰릴, 월터가 거대한 어드벤처를 시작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쇼는 월터의 잡지사에서 발간하는 라이프지의 표지 등 중요 사진을 찍는 사진 작가입니다. 마지막 25번째 사진을 통해 월터를 모험으로 이끔과 동시에 월터의 진정한 가치를 인정해주는 인물입니다. 잡지사 라이프지에서 16년째 근무 중인 월터, 지루하고 반복적인 다람쥐 쳇바퀴 굴러가듯 돌아가는 일상에서 월터의 유일한 낙은 바로 상상입니다. 상상 속에서 월터는 회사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셰릴과 사랑에 빠져 데이트를 하고요. 그녀와 그녀의 강아지를 위험 속에서 구출해주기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월터가 다니던 잡지사 라이프가 다른 회사로 넘어가게 되어 사내 구조조정이 시작되죠. 사진의 원판 관리실에서 일하고 있던 월터는 사진작가 숀에게 지갑과 필름을 선물로 받게 되고, 필름 속 편지에는 필름의 25번째 사진을 마지막 라이프 잡지의 표지 사진으로 써달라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나 필름 안에 숀이 말한 25번째 사진은 없었고요. 지금이 아니면 언제 떠날 수 있을까? 연락이 되지 않는 숀과 25번째 사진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상상 속 셰릴의 응원을 받으면서요. 그린란드, 아이슬란드, 아프가니스탄을 돌아다니며 거대한 여정을 시작하게 되죠. 결국 긴 여정 끝에 숀을 만나 25번째 사진이 필름과 함께 선물해준 지갑 안쪽에 들어있다는 말을 듣습니다. 다시 현실로 돌아온 월터, 그는 셰릴과 함께 잡지사 라이프의 마지막 호에 담긴 25번째 사진인 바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아, 상상 속에서 그토록 짝사랑만 하던 셰릴의 손을 현실에서는 꼭 붙잡으면서요. 사실 리더님들께 영화 속 영상과 함께 스토리를 전달해드리면 좋을 텐데 저작권 등으로 인해서 제한적이 될 수밖에 없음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이미지와 말로써 영화를 설명해야 하는 제 고충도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영화 속 이 장면, 월터가 숀을 찾으러 다니는 여정 중 아이슬란드에서 롱보드를 타고 시원하게 달리는 장면만큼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원하고요, 상쾌하고 흥이 터지고 막 그렇습니다. 예.
월터는 사실 가입한 dating 사이트에서도 매칭 확률을 높이기 위해 특별한 경험란에 쓸만한 게 아무것도 없었던, 그래서 좋아요가 1도 없는 매력자산 0의 사람이었습니다. 평범함과 소심함, 묵묵함의 상징이죠. 그랬던 월터가 헬기에서 바다로 뛰어내리고 상어를 만나게 되고 화산을 지나는 여정을 하게 되면서 매력자산이 쌓이고 좋아요를 마구 받게 됩니다. 월터의 매력자산의 변화를 이끈 가장 큰 동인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우리 리더님들에게도 너무나 친숙한 ABC입니다. 아쉽게도 암웨이 브랜드 센터는 아닙니다. Adventurous, Brave, Creative, 도전과 용기 그리고 창의성입니다. 제가 아쉽게도 암웨이 브랜드 센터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지만 유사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ABC가 암웨이의 제품과 솔루션을 경험하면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로 이끄는 문화 공간이듯이 월터의 ABC는 상상 속에서만 가능했던 월터의 꿈을 현실로 경험하게 하면서 새로운 삶으로 이끄는 동인이었으니까요. 월터의 ABC는 우리 암웨이의 내적 매력 요인 중 가장 중요할 수 있는 긍정적 도전 정신입니다. 마지막 호의 표지를 월터가 장식한 라이프지의 모토가 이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세상을 보고 무수한 장애물을 넘어 벽을 허물고 더 가까이 다가가 서로를 알아가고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목적이다. 긍정적 도전 정신으로 상상을 현실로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주변의 격려가 필수적입니다. 현실적인 이유로 모험을 떠나길 주저하는 월터에게 상상 속 셰릴이 부르는 Space Oddity란 노래, 우주비행사와 관제소와의 대화가 주요 가사인데요. 프로틴을 복용하고 헬멧을 써라라는 가사가 나옵니다. 어떠세요? 리더님들 생활과 참 비슷하죠? 셰릴이 불러주는 이 노래가 커다란 동기부여가 되어 결국 월터는 모험의 여정을 떠나는 헬리콥터에 탑승하게 됩니다. 월터의 상상이 현실이 되도록 했던 강력한 동인, 우리 암웨이의 내적 매력인 긍정적 도전 정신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시네마를 통한 공감, 공씨입니다. Be ABC, Be Adventurous, Be Brave, Be Creative. 도전하고 용기 내고 창의적으로 생활하는 것은 리더님들의 각자의 꿈을 성취하는 데 너무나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Be ABC를 외치면서 힘차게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월터에게 셰릴이 있었던 것처럼 리더님들도 파트너분들의 상상 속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긍정적 도전 정신을 북돋아주고 있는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는지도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영화의 마지막, 월터와 셰릴처럼 따스하게 손잡고 함께 걷는 아름다운 해피엔딩이 되기 위해서요.
내일은 대한민국 15세 이상의 거의 반 가까이가 본 영화, 보지는 못했더라도 익히 그 스토리 혹은 명대사 하나 이상은 아실만한 영화 극한 직업입니다. 사실 이 영화만큼은 보지도 스토리도 명대사도 전혀 모르는 리더님들은 안 계시리라 단언합니다. 암요. 극한 직업 속 고반장과 마약반의 캐릭터가 지닌 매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극한 직업의 명대사를 얼마나 잘 따라할지도 포인트로 생각해 주시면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네, 감사합니다.